안녕하세요. 시골농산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일 일요일 오래간만에 경매장에 하나 봤습니다. 어, 오늘은 최상품보다는 어, 상급 기준으로 등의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찾아왔습니다. 어, 가격이 얼마나 나올지 일단 물건부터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는 상품은 어, 성주참외 최상품이 아니고 일반 등급 상품입니다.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지금 일반 상품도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보통 육만 원대, 어, 일반 상품도 좋은 거는 칠만 원대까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왜 등의 상품을 촬영하고 가격을 알아보려 그러면요, 지금 인터넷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상당히 고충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요 한번 보자. 어, 보시는 물건이 어, 등의 상품인데, 등의 상품도 지금 가격이 어, 최저 가격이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에 지금 공판장 자체에서 출고가 되어 있습니다. 어, 물건이 상당히 안 좋죠. 어, 지금 이런 제품도 공판장에 어, 농민들이 가지고 들어와서 어, 경매를 보거든요. 아마 그 소비자분들은 왜 이런 상품을 보냈느냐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현 경매장에서 이런 상품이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고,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성주 참외의 명성을 위해서는 어, 경매장 자체부터 등의 제품을 경매를 안 보는 것이 어, 좋지 않나 싶은데, 뭐 그거는 제 마음대로 되지를 않겠죠. 어, 이, 심지어 이런 제품도 어, 공판장에 나오면 거의 사만 원대가 넘어요. 그러니까 인터넷 업자들이 어, 가격을 저렴하게 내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기가 가격을 저렴하게 내는 것보다 물건 상태가 너무 안 좋은 물건들이 어, 경매장에서 출하가 되기 때문에 그분들은 또 어쩔 수가 없겠죠. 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불만족이 많을 것이고, 이런 경우에는 어, 공판장 자체에서 등의 제품을 경매를 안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지금은 성주참외 자체가 가격대가 많이 높은 편입니다. 계절상. 어, 소비자님들께서도 성주 참외를 혹시 주문하실 때 조금 가격대가 너무 저렴한 것보다는 중간 정도의 가격이나 아니면은 상위급 가격을, 가격을 어, 결정하셔서 구매하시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않나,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